내가 네 장난감이야? 니가 싫증날 때까지 견뎌줘야되니? 너 나 사랑한다고 했지? 나 그 사람 사랑해. 너 나 옆에 두고 싶지? 나 그 사람 옆에 있고 싶어 알아? 이게 우리 현실이야. 단적으로 말해줄까? 내가 그 사람 얼마나 사랑하는지? 넌 의지면 그 사람은 운명이야. 넌 아무리 좋아하려고 해도 좋아해지지가 않지만 그 사람은 잊으려고 해도 떨쳐지지가 않아. 처음 가져본 축복이고 다신 놓치고 싶지 않은 간절함이야. 근데 네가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? 너 나 못 막아. 왠 줄 아니? 난 이미 널 떠났거든. 넌 이미 내 안중에도 없어.